쿠팡은 채용 중.
로켓그로스는 쿠팡에 입점한 셀러분들이 합리적인 가격으로 쿠팡의 배송 네트워크를 활용할 수 있도록 돕는 서비스인데요. 특히 지금 채용 중인 RocketGrowth 팀의 Data Analyst는 데이터 분석을 통해 주요 의사결정을 뒷받침하고 비즈니스 결과의 최적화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. 데이터 추출과 분석, dataset 모델링 등 자신이 가진 역량을 마음껏 펼칠 수 있는 아주 매력적인 포지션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. 새로운 통찰력과 대규모 데이터로 비즈니스 성장에 기여하고 싶으신 분이시라면 언제든지 환영합니다. 많은 분들의 관심과 지원 기다릴게요.